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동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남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 영향을 받겠으나 제주도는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는 늦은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제주도는 구름 많겠습니다. 모레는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구름 많겠으나 충청 이남지방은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제주도는 흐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은 24도에서 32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1도에서 7도가량 높았으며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해안과 일부 내륙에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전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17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서해안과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